You need to secure the area sector by sector. Capture the objectives and push the Russians back.
아, APS네.
We are attacking Alpha 1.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 또 APS. 지금 보세요. 해킹이 안 걸리고 있잖아. 원래 해킹이 계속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고 있어요. 이것만으로 숨쉴만 해요. 원래는 해킹이 미친듯이 걸리는데 지금 해킹이 미친듯이 안 걸리고 있으니까. 뭐야, 씨.
Objectives are under our control. The sector is ours.
해킹조 플러스 대공조가 없다? 충분히 잡을만 합니다. 충분히 버틸만 해요. 진짜 무서운 건 해킹 플러스 대공조 같이 있는 거잖아.
Target set. Secure the new objective and take the sector.
지금은 그런 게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미니건까지 쏘면서 야무지게 먹고 있지. 배틀필드 4처럼 쏜 느낌은 아니긴 해요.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은 미니건을 충분히 보병들을 잡고 다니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쿵! 막혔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미니건이 버프가 많이 돼가지고 정헬이 확 좋아진 게 느껴집니다. 공헬 있죠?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안 된다! 극단적인 선택은 안 된다, 헬기야! 극단적인 선택하지 말고 나한테 죽어.
Initiated by our troops.
뭐 하는 거죠 지금? 뭐 하려고 했니? 미안. 아, 뭔가 하려고 했던 친구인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안 돼요. 우리가 할 대화는 뭐다? 폭발물과 총알로 하는 물리적인 대화를 해야 하잖아. 그런 거지. 장실맨, 아, 화장실 가려 했구나. 장비 놓고 가세요. 아, 뭐 장비를 타고 화장실 가려고 해. 장비를 다른 사람에게 양보. 리즈는 무서워. 리즈는 무서워.
Attacking Bravo 1.
리즈는 무서워. 해킹 걸리죠 이제? 이제 해킹까지 걸린 거 봐서는 견제하는 분들이 한 3분, 4분 늘었습니다. 해킹, 라곤, 리즈, 미사일까지 다중견제가 시작됐어요. 그럼 무서워지는 겁니다. 이게 무서워지는 거예요. 해킹과 라곤이 동시에 들어오죠? 이게 무서운 거다. 소플람 라곤이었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소플람 라곤이었고, 이리 오는 것도 보이죠? 잡아줍니다.
They are moving to attack Bravo 1.
흘리고 빼고. 근데 그래요. 이렇게 저고도로 비행하면은 대공 나왔죠? 조심. 은근히 이렇게 엄폐할 때가 많단 말이야. 고도차가 꽤 깊은 맵이라서 이렇게 낮은 고도 비행해 주면 의외로 잘 못 보죠. 조심조심 조심조심. 정예를 타는 이유는 결국 이런 기동성의 장점 때문에 타는 장비다. 크기가 작아서 이런 엄폐물 같은 것도 잘 이용할 수 있고, 동시에 들어오죠. 해킹하고 이거 조심.
The enemy force strength is noticeably down.
접근 중 쿵 막혔죠. 좋아요.
근처 spawn 타는 것을 생각하시고 대공 피합니다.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야, 이거 그거 같은데요? 공열도 떴죠?
Our objectives.
거리 벌리면 내가 위험하니 거리 좁혀서 빠르게 끌고 끌고 대피 만들고 끌고서 정신을 못 차리게. Nice. 아, 이거지. 느리야. 정헬이 근처 인파이팅 걸어버리면은 우리 공연 친구는 뭐다 으아, 으아 하면 죽는 거죠. 그것이 바로 정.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정입니다. 풀 돌아왔죠? 쏴봐. 넌 뒤졌다. 안 죽었네. 이런 까비. 해킹. 다시 낮은 고도. 건물 엄폐물로 삼고요. 결국 헬기도 그래요. 기어를 하는 거지 쓸어버리는 거 안 됩니다. 쓸어버리고 다 하는 거 예전 스텔스 헬기 정도만 가능하고요. 쿵 막혔어요. 정헬 가지고는 그 정도의 기여를 못해요. 와, 무서웠어.
Attacking one of our objectives.
Nice. 밀었고 쿵 좋아. 완벽해.
Be careful. Enemies detected in this sector.
와, 저리가 오지마.
New objectives marked.
<laughs> 아, 진짜 견제 개빡세네.
We are attacking Charlie 1.
해킹이 그래요. 이게 헬기에 한번 이게 어그로가 끌리면 계속 쏜단 말이에요. 근데 해킹이 이게 또 헬기가 또 안 보이면 어그로가 풀려요, 사람들이. 진짜 독하게 마음먹으신 분이 아니면은 아, 이제 안 오겠지? 이제 괜찮겠지? 그래, 아니란 생각을 하십니다. 그 순간이 기회예요. 그리고 이런 정헬이 어허, 지금 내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이런? 네, nice.
Pay for every inch we gain here.
동족이라고요? 아니, 저건 제 동족이 아닙니다. 제 라이벌입니다. 경쟁 상대를 제거한다. 그게 기본 아니에요?
경쟁 상대를 빠르게 제거한다. 그런 거죠. 오포가 쌓였다 느껴집니다. 확실히. 이거 너무 멀고요. 쿵! 막았지롱.
All objectives captured. The sector is ours.
캡처 완료. 안 돼요. 이 친구구나. 어디 스티머를 버리고 있으니 봤어요. 리즈. 특히 정헬이 그나마 리즈 미사일이 날아와도 기동으로 뭔가 피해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헬을 더 타려는 게 있는 것 같아요.
The Russians can't retreat any further. Win or lose, this will be the last sector.
Flare 빠졌죠? 뺍니다. 잘 먹고 갑니다. 끄억! 다시 올게요. 이게 맞네. 그럼 후딱 내려서 수리
We are hitting Delta 1.
하고 타고 다시 올라가. 아무 내려오고 있죠? 좋아요. 바깥쪽에 spawn 타는 친구들 잡아주면서 계속 갉아먹는 거죠. 한 대 맞고.
Keep going. The hostiles are in disarray.
아우, 근데 집중견제 받으니까 슬슬 힘들긴 하네.
이렇게 마무리.
Russian forces are leaving the site.
벌러덩.
We've secured it. Well done.
결국 buff된 정헬을 가지고 정말 야무지게 이탈 부스를 밀어냈네요. 진짜 공엘 정헬이 가치가 생겼습니다. 여전히 셀이 좀 빡치긴 해요. 더 스텔스 모드가 너무 좋아서. 근데 정헬과 공헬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 물론 셀보다는 potential이 낮긴 하지만 특정 상황, 특정 그림이 나오면은 정헬이 더 좋을 때가 있어요.